안녕하세요. 박서방의 보니입니다. 오늘은 2021년 6월에 발매 예정인 FULL MECHANICS 100분의 1 캘러미티 건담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과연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디테일은 어떤지, 그리고 가격대는 얼마인지 저랑 같이 알아보러 가실까요? 캘러미티 건담은 모델 넘버 GAT-X131 기동전사 건담 시드 데스티니에 나온 기체입니다. 지구 연방의 중장거리 포격용 mobile suit로서 선행 개발된 5기의 GAT-X의 개발 데이터를 토대로 강화 및 개량이 더해진 기체입니다. 장거리 포격용으로 개발되어진 탓에 고정 무장으로 백팩에 장착되는 125mm 2연장 고출력 에너지 장거리 beam cannon 슐라크가 있으며, 가슴에 있는 580mm 복열 위상 에너지포 스킬라, 그리고 왼쪽 팔 shield에 장착되어 있는 115mm 2연장 총각포 캐퍼츠바이, 337 플라즈마 사보트 바주카 토데스 블록이 있습니다. 이런 강력한 화력을 가진 캘러미티 건담은 부스티드 맨이라고 불리는 강화인간 올가 사브낙이 탑승하여 오브 해방작전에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현재까지 프라화된 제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2003년 6월 캘러미티 건담의 첫 프라모델화로 144분의 1 스케일의 무등급이 500엔으로 발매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 8월 HG 오리지널 버전이 1200엔으로 발매되었습니다. 이후 건담 시드 데스티니 remaster 방영으로 인해 2012년 1월에 HG remaster 버전이 추가 발매되었으며 가격은 오리지널과 동일하게 1200엔으로 발매되었습니다. 이번에 출시 예정인 캘러미티 건담을 설명하기 전에 우선 FULL MECHANICS 등급에 대한 설명을 해야 하는데요. 풀 메카닉스는 mechanical한 디자인을 추구한 고밀도 디테일과 조립의 편의성을 양립하는 브랜드라는 뜻입니다. 풀 메카닉스는 16년 11월 건담 발바토스를 시작으로 철혈의 오펀스 시리즈로만 발매가 됐었는데요. 철혈의 시리즈 외에 다른 시리즈로 발매되는 건 캘러미티 건담이 최초입니다. 그럼 100분의 1 캘러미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작년에 개최된 건프라 엑스포에서 100분의 1 스케일의 캘러미티 건담의 실물이 전시되어 있었죠. 그리고 올해 2월에 자세한 정보가 공개되었었는데 FULL MECHANICS 시리즈의 컨셉으로 적은 부품의 수, 조립의 용이성, 고밀도 디테일 세 가지를 컨셉으로 잡았다고 합니다. 발매일은 2021년 6월 26일이며 가격은 엔가 기준으로 5,500엔입니다. 기본 부속품으로는 337mm 플라즈마 사보트 바주카포 토데스 블록 1개, 115mm 2연장 총각포 캐퍼츠바이 shield 1개, 그리고 호일실 1개, masking seal 1개가 있습니다.
사전에 공개된 정보를 토대로 팔하고 어깨부터 설명드릴게요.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팔에는 프레임이 내장되어 있다고 하며 이중 관절로 되어 있어 자연스러운 움직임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외에도 어깨 스윙 기믹이 들어가 있어서 가동성이 좋아 포징을 하는데 용이할 것 같습니다. 바주카인 토데스 블록의 그립 액션 스윙이 가능, 쉴드에 있는 총각포인 캐퍼츠바이 또한 상하로 스윙이 가능해 프로포션 시 더욱 다양한 연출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 아래로 내려가면 고관축이 아래쪽으로 스윙하여 무릎 세우기 등의 동세를 유지할 수 있다고 하며 앞으로 구부렸을 때 회전을 방해받지 않도록 프론트 스커트가 앞으로 기울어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더 아래로 내려가서 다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다리에는 관절 블록과 외장으로만 이루어져 있어 내부 프레임이 없는데 이는 여느 무등급 기체들과 같습니다. 그리고 발목은 3중 관절로 되어 있어 발목의 움직임이 자유로울 것 같네요. 발목의 내구성이 어느 정도가 될지 궁금한데요. 그리고 사진에서 보면 다리를 이루고 있는 부품의 수가 적은 게 보이는데 이게 FULL MECHANICS 등급의 핵심인 간편한 조립을 표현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공개된 정보를 토대로 핵심을 살펴보았고 이제 외관 쪽을 한번 쭉 훑어볼까요? 머리에 있는 뿔은 이전에 출시된 HG와 비교해보면 끝부분이 뾰족하게 날이 서 있는 느낌이 드는데요. 엣지를 살린 부분은 머리뿐만이 아니라 어깨, 쉴드, 무릎 등 전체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깨 덕트 아래쪽과 후두부 백팩 위쪽에 연결된 무장? 정확한 명칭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보통 이런 곳은 잘 신경을 안 쓰거든요. 사진을 보시면 상당히 섬세한 조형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런 디테일이 여느 무등급과는 확실히 차별화된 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슴 덕트 부분을 보면 파츠가 여러 개로 분할되어 있어요. 실 없이도 에너지포인 스킬라를 재현할 수 있으며 기존에 출시되었던 제품에선 사각형이었던 부분을 이번에 발매되는 제품에선 육각형으로 변경되어 디테일이 업그레이드되어 출시됩니다. 그리고 저는 변경사항이 가장 큰 부분이라고 생각되는 게 허리인 것 같거든요. 없던 허리를 추가했다라고 해야 될 정도로 허리 라인을 되게 잘 살렸어요. 이는 구부린 자세 등 다양한 동세를 구현하기 위해 늘린 이유도 있을 텐데 이 때문에 전체적으로 되게 멋있어진 것 같아요. 모두 공감할 것 같은데, 그죠? 자, 그럼 이제 총평을 하고 마무리를 해볼까요? 몇몇 분들은 무등급이라서 내부 프레임도 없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캘러미티가 출시된 게 어디냐? 이 정도 퀄리티를 내고 출시되었다면 다음 MG는 기대 못할 것 같아서 구매를 해야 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기존 무등급에서 가동 범위 한계로 원하는 포징을 구현할 수 없어서 아쉬웠던 분들에겐 팔에 내부 프레임이 추가되어 다양한 posing이 가능하다는 점을 고려하면 5,500엔이 결코 과한 가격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비록 무등급이지만 MG만큼 뛰어난 디테일을 가지고 있고 조립이 간편함에도 안정적인 프로포션이 가능하다는 점, 엣지를 살린 독자적인 디자인 어레인지 등 구매할 가치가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2021년 6월 26일에 발매되는 풀 메카닉스 건담 캘러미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공식적으로 캘러미티 건담이 풀 메카닉스 시리즈의 1탄이라고 한 만큼 앞으로 소드 캘러미티나 포비든 레이더와 같은 많은 분들이 기대하는 기체도 출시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어떤 기체가 먼저 출시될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